모양이 엄청 예쁠 것 같아요. 좀 마음에 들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내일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렇게 코가 끝에만 뾰족해서 좀 연골이 비쳐 보이는 듯한 느낌이어서 이거를 개선하고 싶어서 무드온에서 성형을 하려고 하고요. 이 입이 약간 튀어나온 느낌, 그리고 얼굴이 평면적인 느낌까지 함께 개선해 주신다고 하셔서 수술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무드온에서 성형을 하려고 한 이유는요. 어, 일단 제가 상담을 갔을 때 실장님께서도 제가 뭐를 원하는지 어떤 식으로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리고 원장님께서도 씨티를 통해서 엄청 어떻게 개선이 될 거고 어떤 부분은 안 되겠고 엄청 세세한 부분까지 상담을 되게 길게 해주셨고요. 어, 윤태경 원장님께서 되게 코 재수술이나 눈 재수술 이런 난이도 높은 수술로 유명하신데, 그래서 저의 니즈에 맞춰서 수술을 해주실 수 있겠다 해서 여기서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. 어, 지금 제 코가 코끝만 수술을 해서 끝에만 뾰족하고 중간에 이렇게 눌려있는 느낌이 드는데 그거를 좀 개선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. 제가 배우 최윤지님을 좋아하거든요. 끝에가 좀 저는 되게 뾰족한데 그분은 코가 라운드하고 콧대가 조금 있으세요. 그렇게 뭔가 조화로운 느낌의 코를 가지고 싶어요. 상담이 되게 체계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게 마음에 들었고, 어디가 문제고 어떤 점이 이제 우려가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저한테까지 잘 해주셔서, 그런 의료 기술까지는 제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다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믿음이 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병원보다 원장님 상담이 되게 길었거든요. 수술을 막 끝내고 나오셨는데도 어, 힘들어하시는 내색 없이 저 상담을 엄청 잘 해주시더라고요. 딱 제가 원하는 바를 캐치해주시는 병원인 것 같아서 무드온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어, 원래 처음에는 잘 모르고 이제 직접 해주시는 병원도 없고 잘 없고 해서 잘 몰랐는데 무드온에서 그거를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제가 코도 휘어있고 코도 작아서 일반 실리콘을 쓰면 티가 나거나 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근데 이노핏을 쓰면 그게 훨씬 덜할 거라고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. 어, 제가 지금은 낮에 이렇게 햇볕이 강할 때 밖에 나가면 코가 끝에가 너무 뾰족해서 딱 드러나 보이거든요. 좀 저녁에 외출하고 싶다고 이런 그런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코 수술을 하고 나면 낮에도 잘 바깥에 다니고 사진도 낮에도 잘 찍고 이렇게 다니고 싶어요. 지금은 별로 안 떨리는데 막상 이제 누우면 엄청 떨릴 것 같아요. 잘 맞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. <laughs> 졸리시죠?
어제 수술을 했고 일 일차예요. 멍이 눈 아래로 좀 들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. 잘 자. 엄청 부었어요. 삼 일차 붓기 레이저랑 드레싱 새로 하고 왔거든요. 미간 붓기가 엄청 심한데 이거 변화하는 모습도 잘 보여드릴게요. 사 일차인데요. 오늘 코 안에 솜 빼고 나서 붓기 레이저까지 하고 왔어요. 저는 계속 냉찜질 해주려고요. 오 일차, 육 일차 부목 떼고 왔는데요. 아직 붓기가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모양이 엄청 예쁠 것 같아요.
솔직히 많이 걱정했었는데 거울로 보니까 제가 딱 원하는 대로 제가 딱 상상했던 그 라인이 나와가지고 너무 신기했고요. 윤버지 윤버지 하면서 새로운 아버지다 이런 거 봤었는데 진짜로 저도 윤버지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. 윤버지. 지금은 이제 제가 화장을 못하는 상태잖아요. 그래서 붓기도 빠지고 멍도 더 빠지고 하면 화장을 해가지고 셀카를 좀 찍고 싶어요. 전에는 연골이 비쳐서 막 햇볕이 강할 때 약간 신경 쓰여서 못 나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낮에도 잘 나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산책을 계속했고 붓기에 좋다는 당귀주성 막 이런 약국에 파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을 계속 사서 먹었어요. 제 생각보다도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. 좋아요. 꼼꼼하게 잘 제가 원하는 니즈를 반영해 주셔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제가 원하는 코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전이랑 너무 달라져가지고 만족스럽게 잘 지냈고 어, 앞으로도 더 나아질 거니까 더 기대가 되고 있어요.
네.
저는 전에 코 끝에만 수술을 해가지고 좀 끝에만 뾰족하니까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었거든요.
아,
근데 맞춤형 보형물을 쓰니까 제 코 라인에 맞게 딱 그 필요한 부분만 딱 이렇게 올려줘서 수술했는데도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코가 된 것 같아요.
되게 자연스럽네요.
네.
네.
전에도 예쁜데 도대체 왜 얼마나 바뀌려고 그러냐 이렇게 이런 반응이었어요.
아, 음, 맞아요.
근데 저는 제가 그 만족 못하는 그 부분이 있었거든요.
아,
근데 그 부분이 진짜 딱 제가 원하던 대로 개선이 되어서 주변 분들도 어, 네가 원하던 대로 됐다, 한 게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배우 시윤씨님 사진이 있거든요.
아, 네.
그분을 제가 되게 좋아해서 그분 코를 꼭 이렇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코 끝에가 되게 동그란 모양이어서 그게 좀 수술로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음,
근데 나와보니까 최윤지님 코가 되어 있는 거예요. 와, 정말 실력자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전 너무 만족해요. 그 전에도 제가 코 끝에만 수술했던 게 실리콘에 대한 그 두려움 때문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맞춤형 보형물을 쓰다 보니까 안에 그 들뜬 공간이라는 게 더 적어지는 것도 말씀을 의사 선생님께서 충분히 해주셨고, 제가 원하는 그 둥근 모양을 내기 위해서도 이게 훨씬 더 적합했던 것 같고, 또 제가 휜코였거든요.
음,
맞춤형으로 제 휜코에 맞춰서 할 수 있으니까 출혈 같은 것도 더 적어서 막 붓기가 더 적었거든요.
네.
그런 점이 만족스러웠어요. 지금 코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관리도 잘하고 절대 다음 수술은 없도록 하고 싶어요. 어, 윤태경 원장님께서 되게 전문적이어서 그 점에서 더 믿음이 갔거든요. 근데 제 코를 보니까 정말 믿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